안녕하세요. 사먹는 박대리입니다. 지방에 사는 친구가 인스타그램에서 봤는데 아주 특이한 돈가스집이 있다며 추천을 해줬는데요. 살다 살다 값비싼 참치회로 생선가스를 튀겨준다는데 안 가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가봤습니다. 이곳은 서울시 중구 신당동에 위치한 사가루 돈가스입니다. 약수역에서 도보 몇 분 거리라고 하기도 민망할 정도로 바로 앞 건물 2층에 위치해 있고, 상호명을 보면 참치집하고 같이 운영하시는 듯 싶었습니다. 실제로 2층에 올라가 보니 사가루 참치, 사가루 돈가스가 마주보고 있었습니다. 실내는 좁은 2인석이 대부분이었고 늦은 점심이라 손님은 한 테이블이 있더라고요. 2시가 지나니 점심 마감되었다고 손님을 더 이상 받지 않으셨습니다. 가자마자 물과 핑크색 무언가를 주셨는데 저는 당연히 손소독제인 줄 알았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등심, 안심, 카레가스, 생선가스, 모듬가스, 회덮밥 이렇게 6종류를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저 같은 욕심쟁이는 당연히 모듬가스가 짜세입니다. 참치 횟감을 이용해서 생선가스로 만든다고 적혀 있었는데 가장 기대가 되었습니다. 화장실은 3층에 있습니다. 기다린 지 10분 14,000원짜리 모듬가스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긴 빵가루를 사용해 눈꽃으로 아주 먹음직스럽게 나왔습니다. 골목식당의 최대 수혜자 연돈 스타일 치즈가스, 그리고 참치로 만들었다는 생선가스, 그리고 등심가스, 새우가스, 양배추가 보였습니다. 사이드로는 깍두기, 장조림, 단무지, 양파간장, 장국, 돈가스 소스, 타르타르 소스, 마지막으로 밥까지 나왔습니다. 치즈가스는 등심을 망치로 얇게 두드린 후 쌈 싸듯 치즈를 넣어서 튀겨내고 반을 자른 것 같은데요. 저도 사람인지라 치즈 돈가스가 가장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미팅, 꽈팅 했을 때 저 같은 사람보단 잘생기고 예쁜 사람이 눈에 띄는 것은 어쩔 수 없었고 참담했던 과거가 떠올랐습니다. 치즈가스가 뭐길래 제 슬픈 과거를... 저도 이런 치즈 돈가스는 처음이라 치즈 굽기 전에 바로 한입 해봤습니다. 돈가스의 느낌보다는 치즈가 정말 많아서 질겅질겅 씹혀 고소한데 튀김옷이 먹은 기름까지 섞이니 국밥충 입맛엔 심각하게 느끼했습니다. 저 같은 아저씨 입맛보다는 확실히 젊은 층의 취향 저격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생선가스입니다. 흰살 참치가 보이는데요. 흰살이면 어느 급의 어느 참치 부위일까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참치집에서 횟감으로 사용하는 부위 중에서 그다지 떠오르는 부위는 없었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 부처 핸섬. 겉바속촉으로 아주 잘 튀겨졌는데 달고기 명태로 만든 생선가스에 비해 쫄깃한 식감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일반적으로 생선가스는 튀김옷에 비해서 잘 부서지는데 이 참치회로 만들었다는 생선가스는 과장 조금 보태면 육고기 씹는 것만큼 쫄깃했습니다. 이건 고등어나 삼치 같은 식감? 저는 좋았는데 호불호는 있을 것 같았습니다.
타르타르 소스는 느끼함을 잡기에는 조금 약하다는 생각이라 살짝 더 강렬한 맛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새우가스는 사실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입니다. 이유는 거의 맛있기 때문에 좀 재수없어서 그렇습니다. 이 집 새우가스가 특히 더 맛있더라고요. 진짜 겉바속촉이 너무 심해서 새우살에서 수분기가 쫙쫙 나오는데 감칠맛이 끝장났습니다. 유독 잘난 놈만 보면 배가 아파서 싫어요. 등심가스의 경우 지방층을 다 제거하여 생긴 것은 퍽퍽해 보이는데 고소한 육즙을 가득 머금고 있어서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육향이 입안 가득 퍼지는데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아니, 맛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취향상 요즘 많이 생겨난 미박 등심을 이용한 프리미엄 돈가스급은 아니고요. 총평을 하자면 트로이 목마의 아킬레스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제 추측으로는 참치집 같이 운영하신다면 재고관리에 있어서 참치가 쉬울 것이며 명태 달고기보다 참치에 자신감이 있으실 것이고 참치로 만든 가스는 특별하니 홍보 전략에도 충분히 먹힐 것이고요. 방문해서도 맛이 없으면 재방문은 안 할 텐데 충분히 맛도 좋고요. 전략적으로 완벽한 트로이 목마의 아킬레스 같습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는 계속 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